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전산정보화팀에 근무하고 있는 최혜민입니다. 입사는 2020년 6월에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기술평가팀 박균호 연구원입니다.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 입사 17년차 홍순기 본부장입니다. 굉장히 좋은 직장을 가지고 아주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은 일단 연구개발특구의 육성을 목표로 설립됐고요. 연구개발특구에 있는 공공기술을 직접 사업화하기 위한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재단은 이제 2005년도에 이제 설립이 됐는데, 연구개발특구 육성을 위한 이제 사업의 효율적 추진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네, 저희 특구재단은 특구 내에 유치되어 있는 혹은 입주해 있는 기업들의 기술 사업화와 R&D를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5개 특구가 있어요. 그 대전에 있는 것이 대덕특구라고 그러죠. 대덕, 광주, 대구, 부산, 전북에 있는 5개 특구가 있고, 거기 하나 더해가지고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는 가속기하고 신동등곡이라는 곳, 그곳에 이제 하나의 산업단지, 배후산업단지를 가지고 있고요. 세종, 청주, 천안의 기능지구 육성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구재단이 할 수 있는 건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소기업 창출이라든가 기술사업화 지원, 이런 R&D 지원, 이런 부분들이 거의 특구재단만 할 수 있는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재단에서는 일단 기술가치 평가를 진행하고 있고요. 기술가치 평가에 대해서는 공공연구기관의 기술에 대해서 이 가치가 얼마인지 평가를 해서 사업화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벤처기업 평가를 현장 실사 나가서 그 벤처기업이 정말 훌륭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인지 확인하고 평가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다른 R&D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기관들이 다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특구재단만의 특별한 역할은 이제 실증 특례와 이제 연구소 기업 육성, 기술사업화 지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실증 특례 부분이 특히 그렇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외에 저희 특구재단에서는 특구 내 기업의 디지털 혁신을 위해서 저희는 이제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디지털 혁신 기관들로부터 우리 특구 내 입주 기업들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작년에 업무 협약을 체결한 것이 있습니다.
일단 벤처기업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벤처기업 평가는 산업부 쪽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과기부 산하인데 저희 특구진흥재단이 평가 업무에 대한 인정을 받아가지고 벤처기업 업무를 위탁받아서 수행하고 있고, 그 벤처기업 업무를 오래 수행하면서 우수 기관이라는 평가도 받아서 그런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다릅니다. 이제 지원 업무를 하는 쪽과 이제 사업화를 하시는 분들로 이제 크게 두 분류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각각의 업무가 이제 루틴이 좀 달라서 바쁜 시기도 제각각 다른 것 같습니다.
본인은 어떠신가요?
저는 지원 업무 쪽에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통상적으로 휴가철이라고 하는 시기에 제 업무가 좀 집중이 되어 있는 편입니다.
저희 재단은 일단 9 to 6를 지켜주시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연구원들이 칼퇴라고 하죠. 칼퇴를 해서 집에 가서 일가정 양립을 도모하고 있는데요. 근데 다만 이제 시즌별로 각 팀별로 바쁜 시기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야근을 좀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특구재단의 어떤 서비스는 저희가 회의실 통합 예약 서비스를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제 각 특구 내 입주해 있는 이제 센터들의 회의실 공간을 국민분들이 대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이 창업이라든가 기술 이쪽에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특히 이제 우리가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관심 있는 사람들이 저희 그 포털이라든가 관심을 계속 서치를 하고 확인해 보면요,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특별히 뭐 제가 드릴 건 없고.
일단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국민분들께서는 특구재단에서 연구소기업이라는 제도도 있고 기술사업화 이전 업무도 이제 도와드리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사업화, 연구소기업, 실증특례 어느 것 하나 빼놓을 수 없이 다 중요한 이제 지원 사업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희 특구재단은 앞으로도 더 역할이 확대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미국에 보면 실리콘밸리가 있잖아요. 실리콘밸리에서는 이제 각 연구기관들도 모여 있고 그 IT 기업들이 모여 있어서 같이 시너지를 창출해내고 있는데, 특구재단에서도 각 특구별로 그 특성화된 기술이 있거든요. 그 기술을 이용해서 미국의 실리콘밸리처럼 집적된 특구로 발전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됩니다.
이 특구라는 그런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강점이 있습니다. R&D 개발의 집적지라는 것이 있고요. 우리가 보면 대전을 이제 4차 산업혁명의 출발지라고 하거든요. 미래를 본다면 이러한 R&D라든가 이런 전국적으로 분산된 이런 연구개발 직접 사업에 새로운 사업에 창조할 수 있는 그런 그 집적지, 그러한 역할을 강화시키는 이곳이 특구재단의 미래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부서는 기술가치 평가 팀이고요. 기술가치 평가라는 게 정말 전문성이 필요하거든요. 사실 그 기술이라는 게 정말 무형의 자산이고 이 가치가 얼마가 되는지 평가하는 게 정말 어려운 업무인데 저희 팀에서는 그런 전문성을 갖춰서 기술의 가치를 평가하고 평가된 기술을 기업에 이전시켜서 그 기업이 정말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 기초 작업을 지원해주는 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팀에 대해서 정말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 팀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또 그런 업무도 즐겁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산정보화팀은 말 그대로 특구 내 이제 임직원들의 디지털 혁신 인식 개선하고 특구 내 기업의 이제 디지털 혁신을 위해서 작년에 MOU를 체결을 한 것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부서가 어떤 특구 전체 디지털 정보화를 위해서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부분을 자랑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관련해서는 저희 올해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해서 디지털 운동회를 개최를 했었거든요.
준비 출발하겠습니다. 댄스 댄스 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모든 팀원들이 다 올라왔는데요.
그래서 전 직원의 거의 80%가량이 참여를 해서 다 같이 이제 운동회를 했던 것이 저희 팀에서 한 올해 성과 중 가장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 9년째 과학벨트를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떠나지 못하는 이유가 너무 좋아서, 또한 직원들 간의 유대관계, 그들과 헤어질 때 굉장히 슬플 것 같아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못 떠나고 자랑스럽습니다. 저희 과학벨트 지원본부가 짱입니다.
입사 후에 돌리고 싶은 순간이라고 한다면 저도 이제 회식 자리나 이런 거에 끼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laughs> 좀 늦게까지 술을 먹다가 이제 그 다음날 굉장히 업무에 힘들어 했었던, 숙취 때문에 업무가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회식 전의 순간으로 돌리고 싶습니다.
입사 후에는 그냥 무난무난하게 이제 잘 지내왔어가지고 그 부분은 제가 없습니다.
아, 정말 좋은 질문을 하셨네요. 연구소기업 골프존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친하게 지냈었는데 지분이 있었으면은 지금 아마 여기 없을 거예요. 근데 저희가 그런 지분을 가질 수가 있겠어요? 그거는 뭐 우리가 그 연구윤리 또한 그 모든 도덕적인 부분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있을 수가 없고요. 연구소기업에 대한 지분은 거의 없다, 100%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가 입사 때 꿈꾸던 제 모습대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그 특구재단에서 이제 시행하고 있는 다양한 지원 사업들, 그런 공익성 부분에 있어서 제가 일하는 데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전 100% 실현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굴곡이 좀 있었죠. 힘들었던 시절도 있었고, 좀 눈물 흘렸던 그런 시절도 있었고, 사람이 청춘을 바쳤다고 하잖아요. 40대에 들어와서 이제 50대 후반이 됐는데, 우리 조직이 그 당시 꿈꿨던, 우리가 희망했던 그러한 조직보다 더 발전을 했다. 그리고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특구재단 같은 경우에는 젊은 직원들이 많아서 굉장히 업무 환경이 밝고 즐겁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특구재단의 지원을 꿈꾸시는 취업준비생분들이 있다면은 저희 특구재단에서 추진하는 다양한 공익의 목적의 사업들에 아마 큰 보람을 느끼시고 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회사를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에서 궁금하시면 저희 재단 홈페이지나 유튜브도 개설이 돼 있고요. SNS도 많이 개설돼 있어서 거기서 정보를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뭐 각 팀의 담당자분들께 뭐 메일이라도 주시면은 담당자분들께서 정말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가정을 이끌어가는 그 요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 가정을. 우리 아내 그리고 두 아이가 있는데 같이 먹여 살리는 내 하나의 그 좀 생명줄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일을 해 왔습니다. 나의 소중한 곳이다. 이 조직이 연구개발특구진흥재단은 소중한 나의 요람이다 라는 마음으로 그런 자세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